지난해 광복절을 사흘 앞둔 8월 12일에 독도 동남쪽 영해 20km 지점에 일본 해상자위대 소속 소해함 한 척이 나타났다. 일본 군함이 독도 인근 영해까지 접근한 것은 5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며 윤석열 정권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소해함은 기뢰를 탐지하고 제거하는 군함으로 해상자위대가 기동할 때 가장 먼저 투입된다. 소해함이 독도 인근에 나타난 건 기뢰를 제거하는 이유가 아닌 음파 탐지기를 이용해 지형을 정찰하거나 잠수함 작전 같은 것을 할 때 정보를 얻기 위한 것으로 의심된다. 윤석열 정부는 이러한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 일본 순시선이 독도에 출몰하는 것은 일상이 되어버렸다. 2022년과 2023년엔 80차례 이상, 올해 들어선 현재까지 60여 차례 가까이 독도 인근에 출몰했다. 내년 5월 광복 80주년 기념 국제관함식에는 욱일기 자위대함기를 딴 일본 쪽발이 함정이 한국을 찾아올 예정이다. 이젠 욕도 아까운 윤석열 정부다. 우리 정부는 올해 독도 방어훈련을 역대급으로 축소한 훈련을 그것도 비공개로 하였다. 독도 방어훈련에 해군과 해경 함정 3에서 5척이 투입됐으며 해병대 병력의 독도 상륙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까지 일본 눈치 보며 비굴하게 굴었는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일본 방위상이 8월 27일에 우리 정부에게 다케시마가 역사적 사실에 비추어도 국제법상으로도 분명히 일본 고유의 영토이니 일체의 독도 방어 훈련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어떻게 이런 개쪽발이들이 감히 대한민국 영토를 자기들 것이라 하고 우리한테 경고를 날릴 수 있는지 어이가 없다. 윤석열이를 처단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또다시 일본 속국이 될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드는 현재 시국이다.